가데스 바네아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광야로 들어가서 돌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뭐 그런 것과 좀 비슷할 수 있습니다. 다람쥐가 쳇바퀴 돌릴 때 이렇게 보면 좀 열심히 열심히 달리죠. 열심히 달리는데 제자리 도는 것처럼 이 민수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 이후에도 굉장히 열심히 움직입니다. 천막을 치고 또 걷고 하면서 뭔가 열심히 앞으로 계속 나아가려고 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이게 제자리 행군과 비슷한 뭐 그런 것이었습니다. 광야안을, 그 일정한 지역 광야안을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또다시 가데스 바네아로 돌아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많이 흘렀죠. 지나서 삼십 년이 지나가고 삼십오 년이 넘어가고 사십 년 가까이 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삼 절 말씀 보십시오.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북쪽은 위쪽이죠. 다시 말해서 가나안 경계를 향해 다시 올라가라 하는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정하신 이제 훈련 기간, 광야의 이 연단 기간이 끝났음을 의미하는 그런 것입니다. 비로소 마침내 광야 훈련장을 이제 떠날 수 있는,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된 것이죠. 여러분, 민수기에 보면 이 숫자를, 이 기간을 하나님이 실은 숫자 맞춰서 정해주신 것입니다. 기억나십니까 혹시? 사십 년 이 광야 훈련 기간을 정탐 이후에 하나님이 숫자를 맞추신 것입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이 올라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사십 일을 정탐했거든요. 사십 일을 정탐하고 내려와서 백성들이 불순종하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상징적으로 기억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들이 정탐을 사십 일 했지만 지금부터 광야에서 사십 년, 사십 일이 아니라 사십 년을 채우게 될 것이다 라고 그들의 훈련 기간을 하나님이 그때 그렇게 숫자 맞춰서 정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기간이 다 되었기 때문에 졸업하는 거죠. 졸업 내지는 제대하게 된 것입니다. 앞에 말씀드려서 여러 차례 나온 것처럼 여러분, 이 기간 동안에 사십 년의 이 긴 기간 동안에 가장 큰 변화는 일 세대가 다 떠난 것입니다. 일 세대 사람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남기고 이 시점까지 이제 모세도 아직까지는 남긴 상태에서 나머지는 다 광야에서 죽임을 당하고 이 세대만 남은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세대들에게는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이 효과가 컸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들에게 이제 시간이 많이 되었으니까 북으로 올라가라, 그러니까 가나안으로 들어갈 준비를 다시 하라 하고 말씀을 주셨을 때 여러분들 이 세대들은 일 세대가 했던 것처럼 정탐의 정자도 꺼내지 않습니다. 뭐 우리가 올라가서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얘기 아예 꺼내지도 않습니다. 이 세대는 일 세대보다 온순해서 그랬는지 아니면 그때 한번 정말로 식겁하는 것을 기억해서 그랬는지, 최소한 광야 이 사십 년이 그들에게는 나름 훈련이 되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나님이 북으로 올라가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누구도 아무도 이견을 말하지 않고 그냥 모압 평지로 쭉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들이 거기로 다 올라와서 이제 모세에게 이 신명기 말씀을 다시 받는 뭐 그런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은 우리가 읽은 이 이 장 앞부분에 나오는 오늘 이 본문은 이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한 가지 한 가지 하지 말라고 금지하시는 명령을 받는 그런 내용이 오늘 내용입니다. 세 개의 나라를 하나님이 지정하십니다. 그리고 그 나라들은 올라가는 길에 치지 말라고 말씀하셔요. 그 땅은 다투지 말고 싸우지 말고 그냥 올라가라고 말씀하시는 명령인데요. 그 세 나라는 바로 에돔, 그리고 모압, 그리고 암몬, 이 세 나라입니다. 이 세 나라, 세 나라들은 괴롭게 하지 말고 싸우지 말고 다투지 말고 그냥 가라고 합니다. 심지어 여기를 지날 때에 양식도 돈 주고 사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물도, 물도 돈 주고 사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양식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물은 좀 그렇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물을 돈 주고 사 먹는 것은 좀 의외의 일인데요. 이게 최초의 생수 사업인가 싶기도 한 뭐 이런 명령을 하나님이 이들에게 주셨습니다. 사 절 오 절 한번 보십시오.
사 절과 오 절 말씀 보시면 에서의 자손 에돔 땅에 대해서 말씀하신 부분입니다. 거기를 지날 때에 삼가고 다투지 말고 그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않는다 하는 말씀, 그냥 지나가라는 얘기죠. 구 절 말씀도 보십시오. 이번에는 모압에 대해서 말씀한 내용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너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압 땅 건드리지 말고 그냥 조용히 올라가라는 얘기죠. 십구 절 말씀 보게 되면 암몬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아, 여러분, 이 암몬 지역은 실은 이들의 마지막 집결지 모압 평지 위쪽에 있는 것입니다. 굳이 이제 지나가는 게 아니고요, 실은 위로 보이는 그런 땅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여하튼 이 세 지역에 대해서는 금지하십니다. 여기는, 여기는 치지 말고 싸우지 말고 다투지 말고 삼가라 라고 말씀을 주시면서 양식도 필요하면 그들에게서 돈 주고 사 먹고 물이 필요하면 돈 주고 물 사 먹고 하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여러분, 이 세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침범을 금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오늘 우리에게 아마 교훈이 될 것입니다. 화면 다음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유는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은 에돔, 모압, 암몬 땅을 조심히 지나가라고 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형제 사랑입니다. 아, 형제 사랑. 형제와는, 동족과는 싸우지 말라 하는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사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보십시다. 사 절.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나가, 지날 때에 그들이 두려워할 수 있으니 스스로 깊이 삼가라 하는 말씀이 나오죠. 다시 말해서 형제와는 싸우지 말라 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성경에서 실은 여기만 나오는 게 아니고 여러 곳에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말씀입니다. 형제와 더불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왜 화평하고 화목해야 되는지, 특히, 특히 이제 구약 배경에서는 동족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엄히 명령하신 부분입니다. 형제의 피를 흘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내용들은 여러 곳에서 나옵니다. 우리 한 군데만 한번 보시면 역대하 십일 장 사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 하면 솔로몬 이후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지파가 갈라졌습니다. 그래서 남유다 쪽에 이 왕이 되었던 르호보암이 무력으로 무력으로 북이스라엘 지파를 흡수하려고 했습니다. 분리돼서 나가려고 하니까 무력으로 여기를 응징해서 어 그냥 분열이 되지 않도록, 의도는 이제 그런 의도인데 그것을 어 무력으로 하려고 했습니다. 르호보암이 군대를 끌고 갔어요. 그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역대하 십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띄워주십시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하나님이 돌려보내신 거죠. 그러니까 형제가 형제를 칼로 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신앙 안에서 이것을 허락하지 않으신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 스스로 깊이 삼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깊이 새겨봐야 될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우리 지금 나라는 남북으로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동족 상잔의 비극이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들을 비춰보게 되면 왜 여전히 어, 뭐 이건 좀 개인적인 생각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왜 여전히 북한이 지금 이런 상태에 계속 머물러 있는가? 동족을 향해서 칼을 들고 무력을 들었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아직까지 진노하시는가? 우리에게는 왜 통일이 이렇게 늦어지는가? 생각이 깊어질 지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이 말씀, 신약에도 실은 나오는 말씀드립니다만 하나님께서는 형제에 대해서 주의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형제와 불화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동족에 대해서 칼을 뽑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금하세요. 오늘 이 말씀들을 우리가 기억해서 우리에게 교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유입니다. 에돔과 모압과 암몬을 지나면서 그들의 것을 임의로 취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그 이유는 칠 절을 보십시오. 우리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칠 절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에돔, 모압, 암몬을 지나면서 그들의 것을 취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충분해서 너희에게 부족함이 없었음을 알라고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십 년 가까이 이 세월 지나면서 가데스 바네아 이후에 삼십팔 년 지나면서 그 기간이 징계의 기간이었고요, 또 연단의 기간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무슨 뜻이냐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지 않았냐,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이 삼십팔 년의 광야를 방황하는 이 기간 동안에도 이들은 매일 아침마다 만나를 받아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충분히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의 공급이 있지 않았느냐, 부족함이 없이 채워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길을 지날 때에도 부족함이 없을 테니 염려하지 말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여러분들 가운데 좀 어려운 기간 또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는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이 본문 이 장 칠 절 이 말씀, 이 장 칠 절 이 말씀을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시 한번 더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요번에 읽을 때는 여러분 너를 나로 바꾸어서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구절 거기에 내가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을 다 우리 나로 바꾸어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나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힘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세 번째입니다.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에돔, 모압, 암몬 땅을 침범하지 말라고 하신 것, 이 세 번째가 제일 큰 이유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세 번이나 반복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오 절 그리고 구 절 그리고 십구 절에 나오는 이 말씀입니다. 이게 뭐냐 하면 이 땅은 내가 너에게 기업으로 주지 않는다 하는 이유입니다. 아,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반대로 생각해 보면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업의 땅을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올라가는 길에 에서의 지역과 에돔 지역을 지나고 그 다음에 이제 모압을 지나거든요. 그리고 그 위쪽에 암몬이 있습니다. 이들은 전부 다 실은 요단강 동편에 있는 나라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명령을 통해서 실은 주시는 말씀은 너희들에게 주신 기업의 땅을 주목하라는 얘기예요. 다른 땅을 보고 거기에 혹하지 말라 하는 이런 말씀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을 차지하고 그 땅을 놓치지 말라. 다른 것에 관심을 빼앗기지 말고 그것은 너희 것이 아니니 내가 너에게 주신 그 기업의 땅을 귀한 것으로 알고 그것에 마음을 두고 시선을 고정하고 그기를 향해 나아가라 하는 것입니다. 여기는 여기는 기업으로 주지 않으니 여기 안주하지 말라 하는 말씀과 같죠. 왜냐하면 여러분, 이들은 사십 년 내내 뭘 했느냐? 자꾸 애굽을 돌아왔어요. 애굽을. 그들이 거쳐왔던 애굽을 보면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자꾸 애굽을 연상합니다. 그리고 그쪽을, 그쪽으로 마음을 자꾸 두고요. 그쪽으로 다시 가자고도 얘기하고요. 하나님은 이제 마지막 이 관문과 같은 여기를 딱 지나서 이제 요단강을 넘어서 가나안 안으로 들어가는데, 여기에 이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땅은 너희들에게 기업으로 안 준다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이것을 얼마나 강조하셨느냐 하면 한 발자국도 안 준대요. 그러니까 꿈꾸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마음을 한 움큼도 빼앗기지 말고 목표를 향해 가나안 땅으로 진격해서 들어가라 하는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이건 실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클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어떤 경향이 있느냐 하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보다가 하나님이 내게 주시지 않은 것에 마음 빼앗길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에 우리의 마음과 눈을 이렇게 고정하고 이게 참 귀한 것으로 알고 값진 것으로 알고 이것을 감사히 여기고 이제 이런 것보다가 하나님이 내게 분깃으로 주시지 않은 다른 것에 그게 더 좋아 보이고 커 보이고 그것에 자꾸 마음이 빼앗길 때가 많죠. 아무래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들 각자에게 주신 분량 그리고 분깃 이런 것, 약속의 기업, 이것을 폄훼하지 말고 가치 없게 여기지 말고 귀한 것으로 알고 그것을 받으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이 아침의 말씀 우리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우리 몫의 참 메어주신, 때로는 그것이 십자와 같은, 십자가와 같은 그런 것이라 하더라도 잘 지고 가는, 또는 가나안처럼 보이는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어떠한 영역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주신 것 귀하게 알고 감사히 기뻐하며 앞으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